지난 토요일, 그러니까 어제 그제 요즘 시중에 화제가 되고 있는 영화 파묘를 미아리 근처의 극장에서 보고 그 뒤풀이를 근처 식당에서 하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성북구 사람들과 강북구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었는데, 거기서 만난 성북구 당원이었다가 강북구 당원으로 된, 그러니까 강북구로 이사간 오래된 당원이 저에게 하소연을 하는 겁니다. 어째 박용진 의원만 죽이려고 하는가요? 라는 말이었습니다. 실은 박용진 의원을 만난 지는 꽤 오래되었어요. 보지도 못하고 됐고 통화도 한 지가 오래되었지요. 정의당 출신으로 민주당에 와서 활동하면서 다소 민주당의 어떤 정서에 잘 적응하지 못한다는 비판도 있었고, 개인적으로 저는 박용진 의원의 주장에 많은 부분 동감하지 않는 편입니다. 반면에 문제가 되어서 탈락한 정봉주 의원은 <clears throat> 꽤 잘하는 편이고, 정봉주 의원은 무척 성격이 담백합니다. 단점만 요즘에 많이 부각되었지만 그건 솔직 담백해서 무슨 말을 그냥 숨기고 적고 얘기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자기가 느끼는 그대로 말하는 그런 성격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말 실수도 많이 하게 되는데, 어쨌든 정봉주 의원은 자신의 발언에 대해서 그것도 아주 담백하게 그냥 후보를 사퇴했죠. 어제 보니까 결국 민주당에서 박용진 의원과 조수진 변호사를 경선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일단 전략지구로 정한 다음에 전략지구 안에서 강북구 안에서 다시 후보를 모집하고 신청을 받은 다음에 그 중에서 박용진 의원과 조수진 변호사를 경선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것도 유권자 여론조사는 생략하고 권리당원 조사만을 하는데 전국 권리당원을 75%, 강북구 권리당원을 25%로 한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박용진 의원에게는 30% 감점이 주어지고 조수진 변호사에게는 여성 신인 가점 25점 주어진다고 하니 이거 참 말이 안 되는 그런 결정을 한 것입니다. 누가 그런 결정을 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언젠가는 밝혀지겠지만 이 선거 공천의 막바지에서 이 상황은 국민들에게 많은 의문점을 안겨주게 되고 지금 공천 후유증을 극복해가면서 빠르게 지지율을 회복하고 있는 민주당에게는 정말 오점으로 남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노무현 대통령을 언급하는 분들이 계신데 전 노무현 대통령 후보의 비서실장 그리고 당선자의 비서실장을 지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이렇게 하지 않았죠. 하나의 예를 들어보면 자신의 당내 정적이었던 김근태 의원을 말하자면 이런 식으로 공천을 안 준다든가 이런 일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일이었죠. 오히려 공천 안 주기보다는 정부에서 통일부 장관을 시켜서 임명해서 김근태 의원이 자신의 의견과 자신의 정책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오히려 배려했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당내에서도 통합의 리더십을 구현했었죠. 후보 단일화를 정봉주 후보와 이룬 다음에도 명동 마지막 유세에서 우리 당내에는 정동영 의원, 기타 많은 지도자들이 있어서 다음을 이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라는 발언을 해서 문제가 되기도 했을 정도로 그의 어떤 통합 인식과 통합 능력은 대단했습니다. 민주주의는 소수 의견을 존중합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수 의견을 존중하는 이유는 지금은 당내에서나 어떤 집단 내에서 소수 의견이지만 이것이 미래 장차 대안이 될 수도 있다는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존중 때문입니다. 요즘 공천을 지켜보면서 여야를 막론하고 자기네 가치관 주장과는 다르게 공천만을 받기 위해서 오로지 힘 있는 사람에게 줄을 서는 그 사람들에게 그야말로 무슨 일이라도 할 것 같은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보고 전 무척 불평하고 심지어는 역겹기까지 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박용진 의원은 친문도 아닙니다. 친이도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박용진 의원의 주장에 제가 거의 대부분 찬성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건 다른 문제입니다. 다른 수준의 문제이죠. 그가 가질 수 있는 자기 주장, 오히려 그런 면에서는 그의 주장을 옳고 그름을 떠나서 저는 있을 수 있는 일이고 이것이 공천 탈락으로 이어져서는 안 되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또 요즘 이런 상황에 대처하는 당의 능력에 대해서도 무척 실망합니다. 이해찬 대표, 평소에 판단을 잘하기로 알려진 이해찬 대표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김부겸 총리는 이런 상황에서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민주당 내에 옳은 말을 해야 할 운동권 출신의 의원님들은 도대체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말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일단 당의 결정이 내려진 이 순간에서 대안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수진 변호사의 결단과 결심이 유일한 해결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시간도 있습니다.